안녕하세요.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음. 보시다시피 그 꽃을 기대하는 난초입니다. 꽃대가 달지 않았는데 제가 유월 초순경부터 수태를 덮어놓은 겁니다. 꽃이 혹시라도 달게 되면 조기 차광, 조기 차광 할 수 있도록 수태를 미리 덮어놓은 겁니다. 비단 이 난초뿐이 아니라 다른 난초, 꽃 달만한 난초들은 미리 이렇게 수태로 덮어 놓습니다. 과연 꽃이 무슨 꽃이 필란가? 주구마, 주구마가 필련지. 아마 느끼기에는 홍화 계열은 아니고 아마 주구마가 필라나. 그건 모르겠죠. 뭐 꽃을 피워봐야지. 완전 소멸되는 개체. 신화 색감이 이쁘죠. 하여튼 꽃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